RM은 리더십이 굉장히 뛰어난 친구라서 되게 리스펙하고요.
사실 그 친구에게는 되게 존경받을 만한 그런 되게 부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뭐 언어적인 부분도 그렇고, 그리고 사실 나이도 똑같은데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그 팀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그런 리더십이 진짜 존경스럽고 너무나도 대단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.
일단 RM 형은 굉장히 일단 머리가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정말 영어 하는 게 되게 부러워요. 저는 RM 형이 그렇게 영어 하는 것도 부러운데 영어로도 그렇게 말을 잘한다는 것 자체가 또 부러운 것 같아요. 네, 이제 무대 위에서는 되게 이제 막 멋지고 되게 카리스마 있는 모습들만 보여주고 무대 밑에서는 약간 조금은 약간 막 뭐 파괴하고 부수고 이런 거는 기본이지만 무대 밑에서 약간 멤버들의 개개인의 매력을 많이 어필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각각 멤버의 매력을 더 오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멤버인 것 같아요. RM 형이.
랩몬 RM 형은 남준 형은 말할 것도 없는 사람이에요. 진짜 아마 저희의 팬이라면 남준이 형의 어떤 부분이 멋있고 어떤 부분을 본받아야 하는지 아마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남준이 형은 진짜 말할 것도 없고 너무 멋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저희를 이끌어주는 그런 리더 역할, 리더의 자격이 있는 사람이고 진짜 그냥 다방면으로 가수로서 아니면 그냥 사람으로서 아는 형 동생으로서도 닮은 점이 너무 많은 형이고.
물론 자리도 리더이기도 하지만 똑같이 한 멤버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중심에 서 있기 굉장히 힘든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중심에서 이 팀의 뭔가 책임감과 뭔가 소중함 이런 것들을 항상 되짚어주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거를 항상 갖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 진짜 멋있는 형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뿐만 아니라 뭐 내가 가수인 거에 대해서 항상 뭔가 돌아보고 또 깊게 생각하고 이런 모습들이 너무 멋있다고 생각이 든 것 같아요.
작사, 뭐 곡을 쓰는 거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하지만 작사 능력에 좀 존경을 표합니다. 그 친구가 쓴 가사들을 보면은 정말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까, 어떻게 이런 감수성이 나올까 싶을 정도로 높이 사는 편이고요.